중고차 시장에선 허위 매물로 고객을 유인한 다음
값싼 미끼 상품을 허위로 올려 소비자를 끌어들이는.
조직적으로 허위 매물 사기를 저지른.
광고를 보고 중고차를 사러 갔다가 악덕업자에.
싼 매물을 올려놓고.
사장님 일단 오셨으니까 차는 보세요, 사장님.
예, 보긴 보는데 뭐.
예, 일단 외관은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그 무사고가 아니라 완전 무사고예요. 뭐 교환 아무것도 없고 사사고도 없고, 그러니까 완전 무사고랑 무사고 차이 아시죠, 사장님? 이거는 살짝 긁은 거고요, 사장님. 사장님도 운전하시는데 이거 안 긁으실 것 같아요? 사장님은 아예 범퍼 날릴 것 같아요, 사장님. 자꾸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아, 완전 무사고라고.
사고는 아니죠, 사장님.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게 사고예요, 사장님?
아니요, 아니요, 알겠습니다.
뭐 이걸로 보험 처리하실 거예요, 뭐예요, 사장님?
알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뭐 팔 살짝 긁혔는데 뭐 수술해야 된다 그래요, 사장님? 차도 똑같아요, 사장님, 사람이랑.
아, 아,
일단 바퀴부터 볼게요. 사람의 다리, 바퀴.
예.
이거는 이제 동전 같은 거 넣어보거든요. 아마 그 범준이는 안 그랬을 거예요.
예.
보시면은 자, 90% 남았죠?
예?
90% 남았잖아요, 사장님. 90%. 보일 줄 아세요?
예, 저도 유튜브에서 봤는데 동전이 지금 90% 남는데요.
예, 유튜브요 또? 그러니까요. 바퀴가 90% 남는다고요. 유튜브에서 뭐라 그랬는데요? 유튜브 잘 보셔야 돼요, 사장님.
동전이 많이 들어가면 이제 바퀴가 많이 남은 거다.
네. 많이 들어갔잖아요, 사장님.
지금 이순신 장군님 수염 들어간 거.
아, 많이 들어갔잖아요, 사장님.
아니, 수염 겨우 들어가던데.
안 사실 거예요, 그러면? 연락하지 마세요, 사장님. 자꾸 그렇게 꼬치꼬치 해보시면 저는 뭐가 되고요, 사장님.
아니요, 아니요. 일단 볼게요. 뭐 보면 돼요, 제가.
이 정도면 타이어 괜찮다고요, 사장님. 90%는 70%는 괜찮다고요, 사장님.
네, 알겠습니다.
아, 또 보세요, 한번, 사장님.
아, 근데 저 이 차 안에 이렇게 안에가 다 보이네요.
예, 예.
좀 썬팅이.
썬팅 이거 많이 한 거예요, 사장님?
다 보이는데요?
더 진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장님.
예, 좀 진한 게.
안에서 뭐 하시려고요, 사장님?
예?
민망하고요, 사장님.
아니, 아니, 뭐,
안에서 뭐 하시려고 되게 은큼해요, 사장님. 여기서 썬팅 더 진하게 하면 불법이에요. 아세요? 길 가다 경찰이 잡는다고요, 사장님.
아, 뭐,
선텐 진하면.
몰랐어요.
그러니까 모르시잖아요. 유튜브 보고 맨날 이런 거만 아시니까 이 제대로 된 기본적인 거 모르시는 거예요, 사장님. 여기서 더 진하게 하잖아요? 공업사에서는 해주겠죠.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근데 사장님 걸린다니까요, 경찰한테.
아,
그럼 그 사장님은 독박 쓰는 거예요, 사장님. 공업사는 모른다 해요. 그럼 사장님 그때 돼서 사장님 뭐가 되고요? 여기가 딱 적당하다니까요? 안에서 뭐 하시려고요, 사장님?
아, 아, 아니, 아니.
그럼 집에서 하세요, 사장님. 그런 거 집에서. 선택 이 정도면 되고요, 사장님. 저 아는 공업사 있거든요?
예.
그럼 거기서 하실래요? 아, 해줘요.
거기는 해줘요?
여기 앞 아예 안 보이게 해줄 수 있어요. 사장님, 차 안에서 밖에 안 보일 거예요, 사장님. 그리고 사이드로 필요 없고요.
아,
룸미러도 필요 없고요. 그냥 앞만 보고 직진하시면 돼요, 사장님. 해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아는 공업사 형님도 잘해줘요.
아니, 어차피 불법이라고 하셔.
불법이에요, 사장님.
예, 예.
그런 거 바라시면 안 돼요, 사장님. 불법 개조라 그래요, 사장님.
아, 예. 아, 안 할게요.
세금 마음에 드시죠, 사장님?
하...
쥐색이잖아요, 사장님.
예, 쥐색이 좀.
사장님 그때 쥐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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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라고 제가 쥐만 찾아다녔는데.
아니요, 제가 쥐색을 좋아한 게 아니라 그때 쥐색 차를 보고 왔는데 흰 차를 보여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사장님 쥐색이 좋다면서요, 사장님.
아니요, 좋다고는
아, 그럼 쥐색 지금까지 찾은 저는 뭐가 되고 사장님? 쥐색 차량은 뭐가 되고요, 사장님? 이거 쥐색 괜찮잖아요. 이게 관리하기 편하다니까요?
아,
아, 사장님 자꾸 그렇게 말을 바꾸시면 저는 헛걸음돼요, 사장님. 이러면 저도 녹음 킬 수밖에 없어요.
예?
사장님 지금 저 계속 찍잖아요. 저도 이거 큰 리스크 감안하고 하는 거예요, 사장님. 저도 녹음 킬 수밖에 없다고요. 사장님 자꾸 말 바꾸시면 저도 녹음기로 증거를 남겨야죠, 사장님.
아, 그렇게까지.
아, 사장님 그러시면 너무 서운해요, 사장님. 이 차 괜찮다니까요? 그 사장님 아시죠? 요즘 다 스마트 키잖아요.
예,
근데 레트로 감성이라 그러죠, 감성. 아시죠? 키로 꼽는 거.
예.
이게 요즘 대세예요.
키로 꼽는다고요?
예.
구멍이 없는데.
저쪽에 있잖아요, 사장님.
아, 아,
운전석에 있잖아요. 멍청해요, 사장님. 사장님, 이거 키 꼽는 거예요, 사장님.
아, 예.
이런 게 원래 진뺑이에요, 진뺑이. 아시죠?
뭐라고요?
진뺑이라고요.
진빼.
그러니까 요즘에는 다 스마트 키잖아요, 외제차도.
예.
근데 이 외제차인데 이 레트로 키 직접 하는 거다. 나는 옛날부터 외제차를 찍었다. 외제차를 타고 다녔다. 나는 돈이 많다.
아,
나는 뭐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이 차 팔고 S클래스 살 수 있다. 그런 느낌이에요, 사장님.
아니요, 그게 제가 그게,
사장님, 전화하지 마세요. 그럴 거면 사장님.
아니,
제 시간은 뭐가 되고 사장님 시간 다 뺏어놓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사장님?
왜 그러세요?
사장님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왜 그러세요?
저도 산성질하고요, 사장님. 저도 학교 다닐 때 놀았고요, 사장님. 다 참고 있는 거예요, 사장님. 사장님 뭐 불매운동 하세요?
아니요.
그렇게 불매운동 한다고 해놓고서 진짜 불매운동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사장님. 그렇게 살지 마세요, 사장님. 전화하지 마세요, 사장님. 아씨.